카트리그 4회차 진행 전 리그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3월 9일 8강 2경기와 7경기에 참가 예정이었던 라떼 팀 소속 선수 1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점이 확인되어 양 팀 대표 간의 협의를 통해 8강 2경기인 페이즈 대 라떼의 경기는 3월 23일, 8강 7경기인 광동 프릭스 대 라떼의 경기는 3월 16일로 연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경기는 8강 8경기 리브 샌드박스 대 페이즈의 경기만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리브 샌드박스는 현재 1승 1패 6위를 기록 중인 상태로 이번 경기를 토대로 상위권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반면 페이즈는 최은성 선수를 제외한 모든 멤버가 리그 첫 진출로 리그 예선을 무실세트로 올라온 팀입니다. 유망주들이 많이 모여있는 팀 구성으로 오수만의 리그에 진출한 홍성민, 육수만의 리그에 진출한 윤서형, 그리고 이은택 선수의 제자로도 잘 알려진 권순우 선수가 소속되어 있습니다. 승부 예측 결과는 98대 2로 리브 샌드박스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맵 밴 픽 결과입니다. 코인토스 결과 리브 샌드박스가 승리를 차지하여 스피드 선밴 선픽을 가져왔습니다. 1트랙에서는 초반부터 샌드박스의 순위 먹기 전략이 성공하여 퍼펙트 스코어에 가까운 순위가 유지되었고 김승태 선수가 5등에서 페이즈 선수 3명을 완벽하게 막아내며 손쉽게 트랙을 가져갔습니다. 2트랙에서 박현수 선수의 출부 미스가 있으면서 1트랙과 정반대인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한승민 선수와 윤서형 선수가 샌드박스의 선수들을 올라오지 못하게 만들었고 뒤이어 올라온 홍성민 선수 그리고 최은성 선수의 1등 고정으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3트랙에서는 알록달록한 순위가 이루어지는 와중 김승태 선수의 직부를 통해 순위 기점이 바뀌면서 샌드박스의 우세가 이뤄졌고 이어서 박인수 선수의 블로킹이 이어졌습니다.
그 사이에 최은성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페이지도 분명히 상위권에 있는 몇몇 선수들은 이번에도 진가를 보여주는데 막히기 시작하는 순간 못 들어요.
아, 박인수 스탑 시작했습니다. 김승태 선수뿐만 아니라 박인수 선수도 예술로 틀어막죠.
야,
한 번의 스탑으로 두 명을 막아냅니다. 박인수.
일단 이렇게 막히면 안 되거든요. 페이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최은성만 있어요.
야, 이거 그냥 주행으로도 원투 따라가기 쉽지 않겠는데요.
호! 이거를 푸시를 받아서 4등으로 역전해버립니다.
화가 많이 났군요. 이거 리브 샌드박스 화가 많이 났습니다. 페이즈 클랜 이번 라운드는 거의 변수가 나오기 너무 어려울 정도로 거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압도적인 주행 능력 보여줬고 퍼펙트.
이렇게
4트랙에서는 초반 샌드박스가 상위권 순위를 만들어냈으나 여러 사고들이 있으면서 순위는 미궁 속에 빠졌지만 트랙 스코어 승리를 차지하며 스피드전은 샌드박스가 가져왔습니다. 이어지는 아이템전 박현수 선수의 롤러붓이 먼저 치고 나왔고 잠금 4개를 차지하는 샌드박스의 아이템 운이 겹치면서 손쉽게 1트랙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2트랙에서는 또다시 샌드박스가 잠번 2개를 먼저 차지하며 우위를 가져왔고 페이즈 선수들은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사라지면서 2대0을 만들었습니다.
3트랙에서는 롤러부끼리의 1대1 싸움이 이어졌고
하나 더 들어갔죠, 황미.
지금 리브 샌드박스가 잠그고 때리니까 R키 누른 거거든요.
아, 근데 그 자물쇠를 벗어나지 못했고 거의 거리 차이 별로 없어요.
3번!
와!
3번! 3번이에요, 3번!
자, 대신 천사는 계속 들어가요. 지금 페이즈 쪽에서도.
사이드로 박현수와 이제 홍섭이 거의 붙어있거든요.
자, 미들 라인 뚫어냈는데 번개가 또 3번!
위로 올라왔어요.
3번 뜨자마자 들어갔어요.
아, 잠번 위험, 잠번 때문에 일단 박현수가 위로 올라왔고요.
맨 마지막에 자석 쓸 수 있습니다. 자석이 변수예요. 자석 변수!
자, 우선 버티겠다고 하고, 자,
천사!
찍어놨죠?
자석 찍어놨겠죠. 뒤쪽 찍어놨, 알키!
천사 스킬 누구?
알키!
김승태가 천사와 함께 들어옵니다.
양팀 간 여러 위기가 있었지만 김승태 선수가 막판 1위를 차지하며 3대0 샌드박스가 기분 좋은 2연승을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팀전 순위입니다. 팀 GP와 광동 프릭스가 나란히 1, 2등 그리고 2승 1패를 차지한 리브 샌드박스가 3위까지 올라왔고 블레이즈가 4위, 라떼가 5위로 내려앉았고 페이즈, 악셀즈, 두두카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 안내입니다. 8강 9경기는 블레이즈 대 팀GP, 8강 10경기는 악셀즈 대 두두카 그리고 개인전 32강 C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